접어, 접어.
또 접자.
응, 응, 응. 또 한 번 더 접어야지.
또 이렇게.
그렇지. 또 수건은 수건. 아니, 그렇게 말고. 아까 그렇게만 접어. 응. 수건은 수건 접어야지, 수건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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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요.
수건은 안 접을 거야?
찌삐야, 찌삐야, 찌삐야. 찌삐용, 치요. 또 떼요, 또 떼요. 찌삐또, 찌삐또. 차, 차,
접어서. 어머? 뭐야? 안 접고 뭐 하는 거야?
다 이불이야, 이거 이불. 응,
잘 거야?
응, 응.
자고 있어? 자는데 어떻게 대답을 해?